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다가가는 요즘, 매년 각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선발하여 삼 주간의 온라인 교육, 이론 실습 교육, 파일럿 프로젝트, 심화 과정과 같은 특화된 교육 과정을 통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이천삼백육 명의 우수 인재를 발굴하고 맞춤형 취업 역량 강화 지원 및 일자리 연계 등으로 약 칠십 퍼센트가 넘는 취업률을 자랑하는 데이터 전문가가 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 특이점이온 데이터 청년 캠퍼스. 이천십구 년도 데이터 청년 캠퍼스 교육과정을 무사히 수료한 저는 오늘도 출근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닝스푼즈에서 이 년차 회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규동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겨-, 진주의 경상대학교에서 수학과로 전공을 했었고요. 어, 십구 년도에 이제 데이터 청년 캠퍼스에서 어, 빅리더라는 과정에서 네, 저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성공적으로 수료하고, 그리고 이십 년 삼월에 저는 러닝스푼즈라는 이제 교육기업에 이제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러닝스푼즈에서 하고 있는 역할은 강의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강의 자료를 준비한다거나 강사님을 소싱해서 데리고 온다거나, 혹은 이제 강의를 운영하면서 수강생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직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이제 신입사원들의 고객 데이터, 직원 데이터를 다 취합을 해가지고 분석함으로써 그분들이 어떤 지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분석하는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는데, 특히 저는 거기에서 지금 총괄 역할을 맡고 있고요. 총괄로서 일건에 대한 발제부터 진행을 하고 파이썬으로 직접 분석하는 고객분들 또는 직원분들에게 어떻게 보여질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하는 과정까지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 열 시 이십이 분. 원래 삼십 분까지 출근인데 제가 조금 일찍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건강을 또 챙겨야 되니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잠깐 회의 진행을 해도 괜찮을까요? 가시죠. 자, 제가 팀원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저희 팀의 리더, 팀장님이신 김수민 매니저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복서영 매니저님, 이소영 매니저님이시고 저희 프로젝트도 같이 담당을 해주시게 될 겁니다. 인사해줘요. <laughs> 자, 그러고 회의 시작을 할게요. 어, 오늘 원래 대표님이랑 같이 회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대표님께서 개인 미팅이 있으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좀 발제를 먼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까 전에 제가 에이치알 Analytics 관련해서 이제 회의를 요청을 드렸는데, 회의를 요청한 목적은 저희가 어, Kaggle 데이터에서 받아온 거랑 그 러닝스푼즈에서 받고 있는 데이터를 자, 일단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해 주셨고요.
가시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제가 오늘 할 일은 좀 아까 전에 미팅을 진행했었던 그 에이치알 Analytics 관련해서 저희 어, 프로젝트를 제가 지금 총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팀원분들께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지 프로세스를 설명해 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를 찾아가지고 실제로 파이썬으로 분석하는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어, 사실 여기에서 프로젝트를 총괄하기 이전에, 그러니까 여기 입사하기 이전에 저는 어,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신입이었기 때문에 뭔가 어떤 프로젝트를 맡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이 많이 되었었어요. 당연히 어려움도 있었고요. 예를 들면 팀원들을 어떻게 통솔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프로세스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근데 그런 과정을 제가 십구 년에 진행했었던 데이터 청년 캠퍼스에서 어, 제가 실제로 프로젝트 팀장을 도맡아 했었고, 팀원들의 컨디션을 얼마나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프로젝트에 대한 기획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부터 해서 어, 전반적인 프로젝트의 프로세스를 좀 익히 몸에 익혀놨었고, 그리고 이제 대학 마무리할 때, 할 시점에 어, 제가 이 동아리를 또 개설을 하면서 강사님은 어떻게 소싱을 하고 혹은 어, 그 커리큘럼은 어떻게 짜야 되는지 조율하다 보니까 그런 모든 과정이 함께 어, 저한테 어우러져서 나중에 제가 여기 입사를 하고 프로젝트 총괄을 할 때에도 큰 부담 없이 좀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식사 다녀올게요. 식사 다녀올게요. 아, 싹 비웠습니다.
싹싹 비운 기둥.
<laughs> 아, 왜 그래요? 어, 이제 일어나실까요?
네.
계산은 하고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어, 회사 강의장 건물에 왔고요. 네, 강의장 건물을 좀 소개하기 전에 방역수칙은 또 지켜야 되니까 잠시 손소독 좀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곧 강연을 할 건데 강연하기 전에 제가 강의장, 저희 강의장이랑 사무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네, 여기가 저희가 일을 하고 있는 사무실이고요. 지금 직원은 아무도 없지만 제가 여기에서 데이터 분석은 물론 강의 기획, 강의 운영 전반적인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수강생을 위한 작은 사물함도 마련을 해놨고요. 여기는 지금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개별적으로 스터디를 하고 계신데 어, 아무래도 얼굴 저작권상 제가 얼굴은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제가 강의 진행하면서 얘기를 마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강연의 주제는 제가 진행을 했었던 어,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냥 과제 내용에, 프로젝트 내용에 집중하기보다 어, 프로젝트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구나. 데이터 청년 캠퍼스라는 곳에서 이, 이제 공부를 했었고요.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주차 가능 지수를 적용한 웹 기반 주차장 추천 서비스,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작년 이맘때쯤 진행을 했었고요. 사실 어, 외부로 공유는 안 돼요. 일단 저도 시간상 어, 여기까지 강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시간 일곱 시 이십 분. 네, 이제 저도 슬슬 퇴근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자. 오늘 하루도 숨가쁘게 달려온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중에는 이미 다양한 데이터 관련 교육이 존재하지만
기존의 교육들은 막연하고 통일되지 않아서
어떻게 배워야 될지 그리고 어디서 배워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데이터 청년 캠퍼스는 어, 탄탄한 커리큘럼과 세부적인 안내로 어떤 것을 배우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고,
전문성을 가지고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양질의 프로젝트를 통해 매우 현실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청년 캠퍼스를 수강한 뒤에 저는 한국평가원 빅데이터 센터 책임연구원으로 재직을 하였고요. 현재는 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활용한 설득력 있는 기획자가 되고 싶습니다.
주로 비정형 데이터인 영상 데이터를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접목하고 이를 통해 자동화율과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청캠은 항상 저의 첫 번째 선택이었고 이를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닝스푼즈 대표 이창민입니다. 저희는 직장인들을 위한 커리어 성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데이터 science, 프로그래밍, finance, 비즈니스 등 다양한 영역의 교육 콘텐츠를 온오프라인 형태로 제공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Hi, my name is Jung Seo, and I am C E O and one of the co-founders of Sigpama. So Sigpama lets restaurants cut down the cost and informs a restaurant of the preference of revisiting and new customers upon their arrivals.
안녕하세요. 인공지능으로 패션 트렌드를 분석하고 오늘 입을 옷을 골라주는 인공지능 패션 tech 기업 웨얼리의 권수희입니다. 데이터 청년 캠퍼스를 수료한 인재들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데 있어 기본 역량이 잘 갖춰져 있고 어, 실무적인 지식과 경험이 풍부합니다.
The bright young minds who've gone through projects thrown at them by Data Campus have a sense of how to use data science and artificial intelligence on real-world problems.
미리 먼저 몇 달 동안 데이터에 대한 지식을 완전히 습득을 하고 오시기 때문에 제가 채용을 한 이후로 뭐 금방 적응을 하시고 성과를 내는 그런 인재로 성장이 되더라고요.
So I'm very fortunate to have this bright young mind to have an interest in joining us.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면 저는 항상 데이터 청년 캠퍼스를 통해서 인재를 채용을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원장 윤혜정입니다. 데이터 청년 캠퍼스에서는 산업 수요에 대응한 실무 중심의 청년 고급 인재 양성을 위해서 프로젝트 기반 데이터 전문 교육 및 일자리 연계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청년 캠퍼스는 데이터 산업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여러분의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도전하십시오. 데이터 청년 캠퍼스. 화이팅!